존경하는 백육십사만 충북도민 여러분, 황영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영환 지사님과 윤건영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청주시 제이 선거구 최정훈 의원입니다. 존재만으로도 위안과 기쁨을 주는 동네 가게들이 있습니다. 오래된 동네 맛집, 미용실, 커피숍들이 주는 편안함과 그곳에 켜켜이 쌓인 추억, 그리고 끈끈한 유대감의 힘이 있습니다. 업종에 따라서 상시 근로자 다섯 명 또는 열 명 미만의 소규모 사업장을 운영하는 소상공인은 지역경제의 근간으로 지역사회에 활기를 불어넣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약 이십일만 명인 충북 소상공인은 도내 전체 기업의 구십오 퍼센트, 전체 매출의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실로 우리 지역경제를 지탱하는 하나의 든든한 축입니다. 지난 코로나 시절 소상공인이 겪은 고통은 이루 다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코로나 종식선언으로 빠른 경기 회복을 기대했건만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등 삼중고의 악재들이 겹쳐 한껏 부풀었던 꿈이 절망과 아픔으로 바뀌었습니다. 가게 사장님들마다 하나같이 입을 모아 호소하십니다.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고, 여태껏 이렇게까지 힘든 적은 없었다고 말입니다. 상황이 어렵다 보니 당연하게도 금융기관에서 밀린 돈을 갚지 못하는 충북 소상공인들 역시 급증했습니다. 충북신용보증재단에 따르면 작년 연체로 인해 발생한 이천칠백칠십칠 건의 보증사고는 전년도 같은 기간 팔백팔 건의 삼 점 사 배나 되는 수치입니다. 게다가 한국은행 충북본부의 발표에 따르면 작년 충북 자영업자 대출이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가장 높은 폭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빚에 허덕이느라 희망의 빛을 바라볼 수 없는 절망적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욱 절망적인 것은 당장에 경기가 호전될 기미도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도지사님, 그리고 충청북도 공직자 여러분, 본 의원은 다음 세 가지 내용이 도정에 반영되어 지역경제의 동력인 소상공인들이 지금의 위기 상황을 벗어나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코로나 시기를 거쳐오며 한계까지 내몰린 소상공인들의 부채 해결을 위한 금융지원책을 다양화해야 합니다. 최근 충북은 소상공인 육성자금을 늘려 대출이자의 이 퍼센트를 삼 년간 지원하는 저금리 정책으로 자금난 해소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해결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닌 만큼 재원의 한계를 고려하여 대출 원금에 대한 장기 분할 납부, 상환 기간 연장, 소상공인 업종별 맞춤형 대출 상품 개발 방안 등도 함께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위축된 소비 심리가 살아나 충북 경기 자체가 살아나게 하는 것입니다. 소비자들이 충북을 찾게 만들고 지갑을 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골목상권과 원도심 활성화를 통해 그리고 각종 행사와 축제를 통해 많은 유동인구가 유입되어 매출로 이어지게 할 유인 요소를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hot place와 흥미를 돋구는 브랜드 이슈 상품을 적극 개발해 널리 홍보해야 합니다. 셋째, 충북 소상공인 자생력 강화를 위한 경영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합니다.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에 비해 상대적으로 기반이 취약한 소상공인이 급변하는 유통 환경에 알맞게 대응할 수 있도록 수요에 맞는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해야 합니다. 온라인 고객 유치를 위한 영상 촬영, 촬영 및 편집, 소셜미디어 홍보, 온라인 채널 판매 교육 등을 통해 소상공인들이 디지털 경영에서 충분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경영난과 생활고, 대출 돌려막기로 버거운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는 위기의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탈출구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막막한 경기 침체 속 현재의 어려움과 미래의 불안감을 견디지 못하고 줄파산, 줄폐업이란 악화일로를 걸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본의원 역시 도내 전통시장과 구도시 활성화, 골목상권 살리기를 위해 두 발 벗고 나서 방법을 모색할 것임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충북 소상공인 여러분, 힘내십시오! 이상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